네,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남원입니다. 남원. 음. 자, 오늘은 좀 황진장군, 황진장군, 무쌍장군이죠. 황진장군 뵈러 왔는데요. 너무 덥네요, 여기도. 지금 오늘 삼십오 도 넘는다고 그러는데. 자, 좀 아쉬운 분이죠. 바다에는 이순신이 있고 육지에는 황진. 제가 좀 아쉬운 게 제 영상을 좀 봐서 황진 장군이 좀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좀 그게 좀 아쉽네요. 저한테는. 제가 유명하지 않아서 좀 더 학고 유튜버라서 <laughs> 좀 더 아쉽네요. 얼마 전에 보니까 댓글이 예전에 보니까 황진 장군에 대해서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댓글이 하나 올라와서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황진 장군은 우선 황희정승, 황희정승의 오대손입니다. 오대손. 전라도 명장으로 보면 고경명 장군 또 있고 또 김덕령 장군, 황진 장군 많이 있죠. 천오백오십 년 남원 용천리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때 당시 황, 아버지 황윤공 그리고 남양반영씨 사이에서 태어나셨는데요. 천오백칠십육 년에 무과급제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팔십삼 년에 단계의 난 때 참전을 해서 좀 공을 세웠죠. 그리고 임진왜란 이 년 전 이제 조선통신사로 선발이 돼서 황윤길 그리고 김성일, 학봉 김성일 선생님과 함께 조선통 일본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일본에 가죠. 일본에 갔을 때 이제 에, 김성일 선생은 달리 전하잖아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조선을 쳐, 쳐들어올 일이 없다. 그러나 황윤길 선생과 황진 장군은 일본이 준비를 하고 있다. 우리나라를 쳐들어온다. 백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김성일 선생이 잘못, 학봉 김성일 선생이 잘못 말했죠. 그래가지고 임진왜란은 대비를 못했잖아요. 하지만 황진 장군은 일본에서 일본도를 사, 일본 칼을 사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조선을 쳐들, 쳐들어오면은 이 칼로 무찌를 것이다, 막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무예 수련을 하기 시작합니다. 황진 장군이. 가만히만 있어 땀이 나. 자, 그리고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터집니다. 일본이 순식간에 한양까지 밀고 쳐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용인전투, 용인전투죠. 이광, 이광이 용인전투에서 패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생각에는 이제 일본은 한반, 어, 조선의 정여, 전역을 대부분 다 장악을 했는데 딱 한 군데 장악을 못한 데가 있죠. 바로 전라도입니다. 그래서 일본 생각에서는 전라도만 장악, 장악을 하게 되면은 조선은 이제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했죠. 다 장악이 된다. 그래서 전라도를 공격을 계획합니다. 당시 황진 장군은 용인전투에서 패전했던 패잔병을 수습해서 이치와 웅치에서 일본을 대적, 일본군을 대적하죠. 왜군들을. 뭐냐, 허수아비인데 귀신 같다 생겼네. 절이 있고, 아, 계단 봐봐. 잘 해놨네, 계단.
전투와 웅치 전투에서 엄청난 활약을 합니다. 말 그대로 날개를 달았죠. 황진 장군이 엄청난 황, 어, 활약을 통해서 이치와 웅치에서 승리할 수 있, 있었죠. 그리고 물론 권율 장군도 같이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얼마나 대단했냐면은 활을 쏘면 백발백중이었고 활을 날라주는 부사수 있잖아요. 부사수미, 부사수만 두세 명이 달라붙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 황진 장군은 일본의 본진까지 이렇게 습격할 정도로, 예, 위용이 대단했죠. 그래서 이, 어, 그때 당시 몇백 명 가지고 몇천 명의 일본군 왜군을 상대했으니까요. 그때 당시 죽은 왜군의 숫자만 삼천 명이 넘었다고 하니까요. 이치 전투와 웅치 전투는 말 그대로 황진의 엄청난 활약을 통해서 이걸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계급이 중위 정도 됐나 봐요. 그래서 엄청난 고속 승진을 하죠. 이거에 대해서는 누-, 어느 누구도, 어, 말할 수가 없죠. 다 납득이 되었죠. 이 전투를 통해서 일본은요, 음, 정유재란, 정유재란이 일어날 때까지 전라도를 침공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이 해전에, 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줬죠. 천오백구십이 년부터 구십삼 년까지는, 음, 말 그대로 누가 뭐래도 가장 활약이 뛰어난 장군은, 장수는 바로 황진 장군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백팔 계단인가 이것도? 이것도 백팔 계단이야? 계단이. 음, 제이 차 진주성이 문제입니다. 와. 제이 차 진주성에서는 누구냐? 일본의 엄청난 장수와 황진 장군과 이종인 장군의 대결이죠. 일본군은 왜군의 숫자는 십만 명입니다. 조선인, 조선 군사는 육천 명이죠. 진주성, 제이 차 진주성에서는요, 백성들과 이렇게 민과 관이 하나가 되어서 결사항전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시체더미에 숨어있던 왜군이 황진 장군에게 조총으로 총을 쏴버립니다. 그래서 총에 맞고 총탄에 맞고, 어, 전사하죠. 그 전까지만 해도 황진의 그 기세는, 아, 진주성을 이길 수 있었거든요. 충분히. 백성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황진 장군이 전사하니까 그 기운을 뺏겨가지고 진주성 패배를 합니다. 하지만 이 전투에서 너무나 출혈이 컸죠. 일본의 왜군들도. 그래서 사 년 동안 이제 휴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이야기하기를 그때 당시 권율 장군과 곽재우 장군이 참여를 안 했습니다. 네. 이유는 모르겠지만 뭐 실리를 택했겠죠. 거기가 너무나 상대가 안 돼 중과부족이라고 생각했나 보죠. 그래서 참전을 못했습니다. 그러나 황진은 끝까지 말해, 음, 참여를 해서 막아내려고 그랬죠. 당시 이순신 장군과 버금가는 활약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황진 장군의 이름이 그렇게 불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재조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온 거죠. 이곳이 바로 황진 장군의 묘소입니다. 사당하고. 와, 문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기 있구나. 정충사 문이 열려있다. 열려있는 것 같은데. 황진장군 정충사 황진. 그 전에 있었던 건가 봐요. 이게 와, 신도비면 이렇게 가면은 이게 다 있어요. 아, 이렇게 기품이 있습니다. 부장님처럼 잘 돼 있네. 이렇게 새로 단장한 것 같습니다. 느낌이 새로 단장한 것 같아. 오, 깔끔하게 했네. 장마철 끝나고 이렇게 했나. 저거 묘 앞에 이렇게 돌기둥이 하나 있네. 아, 여기 돌무덤을 했나 봐요. 저기 파손됐네. 앞에 조금 특이한 무, 무관이기 때문에 무관상, 무인상이 있습니다. 무인상. 그죠? 보통 학자들은 문인상이 있는데 무관식, 특히 양쪽에 무, 문인상이 있고, 음영조선 이렇게 있고, 문민, 황공, 진, 지명, 황진. 아, 이거 뭐 이거, 하, 글자가 이거 뭐냐. 정경부부임, 진주. 이렇게 있고, 비석이, 저 비석은 와, 정말 크네. 정말 큽니다. 봐볼까요? 옆에서 보면 큽니다. 와, 그림이네, 저거.
일죽인가 보다. 했나 보네. 장, 정수왕 씨네. 정렬이가. 와. 기념관 구경 좀 해도 됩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이거 내일 오시면 더 좋았는데.
네, 뭔 일 있었습니까?
어, 내일 저 행사 있는데.
아, 그래요?
예, 내, 내일 오시면 더 좋은데.
아, 어, 내일 뭐, 제사, 제, 제, 제양, 사백 명 죽이라던데.
제사. 예, 이거 써있잖아.
아, 제사 준비하는 거예요? 아, 장수왕 씨, 무민공, 종, 아, 제사 지내는구나. 내일 몇 시에요? 내일 이제 제사 지내려고. 아, 여기 사당. 아, 저기 교성가 보다. 무민공 황진기념. 그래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와, 그렇게 크진 않지.
예.
어,
지금 내일 제향 모시려고 임시적으로 좀 하는 건데, 음, 이치, 예, 이치전 시간이고, 복원하는 거고.
예. 예. 와. 이치전투? 이게 교성가?
이건 교지는 저 원, 원본은 저 안에 수장고 안에 있고, 저걸 이제 견본으로 이렇게 저 사진으로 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지.
교지. 아, 그래요? 교지.
예. 정경부인 저, 저 할머니, 할머니 계시지만,
정경분. 예.
여기 진주, 여기 뭐야, 소씨요, 소씨.
아, 소씨.
예, 예. 예, 정경부인, 자, 음.
정경분 소씨. 진주 소씨라고.
진주 소씨가 맞아요. 원조 할머니가 진주 강씨인데?
아, 그래요?
우리 원조 할머니가요?
아,
이라고 요 왔어요. 광주에, 있- 광주에 있었는데, 이제 자식들은 그 광주에서 그 시하고 몇 년간 있다 보니까 뭐, 뭐 말이 좀 많아서 사이도 버릇이 있어가지고.
아. 고향은 담양입니다.
아, 그래요?
제 서울에서 이제 담양으로 이제 어머니 모시 보러 갈 때 황진 장군 한번 뵈려고 그래서 내려왔습니다.
음, 음. 예. 나 광주 생활, 장성서 생활하고, 아버지가 호남을 못, 호남을 못 지켰으면 우리나라는 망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호남에 군량미가 있었기 때문에 호남을 지켜서 우리 호남만 쉽게 말해서 일본 놈들한테 호남만 짓밟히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다
그러니까 이 군량미가 있으니까 이순신, 박- 이순 장군이 해전에서 싸웠어요.
해전에, 해전에만 집중, 집중, 집중할 수 있었죠.
싸웠죠.
예. 아, 그러네.
여, 여가 있으니까 그 뭐야 유튜브로만 하지 말고 와서 직접 보고 할아버지 묘를 보고 얘기를 하려고 했더니 그것도 안 된 거 아니야?
아, 어, 황, 황현필 선생님 여기 성씨구나.
그- 그렇게 알고 있어요 내가.
아, 예.
왜냐면 나는 몰랐는데 여기 있으면서 제가 저 광주에서.
황현필 선생이 여기 황씨구나. 아, 이제 오늘 내일이 제사라고 그러네. 사백삼십일 기, 일, 일, 일주기. 예. 모시고 싶었는데 너무 요즘 바쁘잖아요, 황현필 선생이. 요즘 독립전쟁 만드시느라고. 황진 장군이 대단한 장군입니다. 이치와 웅치 전투를 혼자 이끌었잖아요. 물론 권율, 권율 장군과 같이 이렇게 이끌긴 했는데 전체적인, 예, 전투는 활약상은 황진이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과언이 아니니까, 아닌 게 아니라 사실이니까. 오늘도 이렇게 인사드리고, 아, 참 잊혀져가는 장군이었죠. 황진 장군. 제가 그래서 이렇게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는 남원입니다. 남원. 영천이. 그때 당시 영천인가. 아무튼 어, 황진 장군의 그런 무쌍 장군, 장군입니다. 한번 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유튜브가 좀 잘 돼가지고 좀 이렇게 커졌으면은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소개, 소개시켜 드릴 수 있었을 텐데 좀 아쉬운 대목이 있죠, 제 입장에서는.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안녕.